천육백이십이 년 플로리다 앞바다에서 스페인 화물선 한 척이 폭풍우 속에서 침몰했습니다. 배에 실린 보물의 가치는 무려 오억 달러에 달했죠. 하지만 두 번째 허리케인이 배를 산산조각 냈고 아토차호의 위치는 완전히 미스터리로 남게 됐습니다. 삼백 년이 넘도록 바다 밑에 잠들어 있던 이 보물을 찾기 위해 한 남자가 인생을 걸었고 십육 년간의 집요한 추적 끝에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난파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아토차호가 침몰한 그날 밤, 배는 플로리다 키스의 얕은 암초지대에 가라앉았습니다. 당시엔 위치가 알려져 있었지만 몇 주 후 두 번째 허리케인이 몰아치면서 배는 완전히 부서져 버렸죠. 잔해들이 바다 밑 곳곳에 흩어지면서 아토차호의 정확한 위치는 영원히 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화물 목록에 기록된 보물의 내역만큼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금괴 백오십 개, 은괴 천 개, 그리고 동전으로 가득 찬 상자가 오십 개 이상 실려 있었거든요. 오늘날 가치로 환산하면 최소 오억 달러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규모였습니다. 이 보물을 찾겠다고 나선 사람이 미국의 보물 사냥꾼 멜 피셔였습니다. 평생을 다이빙과 함께 살아온 그는 아내와 함께 캘리포니아에서 다이빙 학교를 운영하며 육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잠수를 가르쳤죠. 플로리다 키스에 아토차호가 잠들어 있다는 이야기에 매료된 멜은 가족과 함께 미국을 횡단해 보물 찾기에 나섰습니다. 배 한 척과 금속 탐지기 몇 개가 전부였지만 여러 문서에서 언급된 마테쿠베 키스라는 지역에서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일 년 동안 십만 마일이 넘는 거리를 뒤졌는데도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넓디 넓은 바다에서 아토차호를 찾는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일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멜에게는 비밀 병기가 하나 있었죠. 바로 역사학자 유진 라이언이었습니다. 그는 아토차호의 침몰 위치를 알아내기 위해 스페인 세비야의 고문서 보관소로 날아갔고 거기서 결정적인 문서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배가 침몰한 지 사 년 후에 작성된 문서에는 마르케사스 키스라는 지역에서 수색 작업이 이뤄졌다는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곳은 멜이 수색하던 곳에서 무려 백 마일이나 떨어진 곳이었죠. 멜과 그의 팀은 즉시 배를 옮겨 새로운 위치에서 수색을 재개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더 깊은 바다에서 작업해야 했고 큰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바로 시야 확보였죠. 수면은 맑았지만 바닥에선 다이버들이 자기 손조차 제대로 볼 수 없었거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멜은 천재적이면서도 단순한 해결책을 고안해냈습니다. 배의 프로펠러 앞에 두 개의 큰 튜브를 설치해서 맑은 표면의 물을 바닥으로 쏘아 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니 흐린 물이 완벽하게 정화됐을 뿐만 아니라 모래를 파헤쳐서 그 밑에 묻혀있던 것들까지 드러나게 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어느 날 모래가 걷히고 거대한 닷 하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비록 보물은 아니었지만 진짜 보물이 멀지 않은 곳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첫 번째 단서였죠. 이후 컵, 검, 포탄, 배를 고정하던 철못 같은 유물들이 하나둘씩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기록하기 위해 팀은 각 보물이 발견된 위치를 원으로 표시하며 지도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지도 위에 명확한 선 하나가 나타났고 그들은 아토차호의 본체가 이 선 어딘가에 있을 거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선의 끝 부분을 수색하던 중 다이버 한 명이 정말 특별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단에서 몇백 피트 떨어진 곳에서 은화 더미와 거대한 은괴 세 개를 찾아낸 거죠. 이 발견만으로도 십만 달러가 넘는 가치가 있었지만 이게 아토차호의 것인지 아니면 같은 날 침몰한 자매선의 것인지는 불분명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배의 화물 목록으로 돌아갔습니다. 모든 금괴와 은괴는 정확한 무게와 일련 번호와 함께 문서에 기록돼 있었거든요. 은괴에 새겨진 각인을 문서와 비교한 결과 그들이 따라가던 보물의 흔적이 진짜 아토차호의 것임이 확인됐습니다. 팀은 전기분해를 이용해 체계적으로 동전들을 세척하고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멜과 그의 팀은 다시 활기를 찾았죠. 이렇게 벌어들인 자금으로 그들은 새로운 소나 탐지 기술로 무장하고 더 많은 보물을 찾아 나섰습니다. 하지만 막 탄력을 받기 시작할 무렵 플로리다주 정부가 발견된 모든 보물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기 시작했고 멜은 이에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와중에도 팀은 계속해서 선을 따라 유물들을 발견해 나갔는데 가장 중요한 발견은 아토차호의 표시가 새겨진 청동 대포 아홉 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대포들을 발견한 바로 다음 날 밤 그들의 배 한 척이 전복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멜의 아들을 포함해 세 명의 팀원이 목숨을 잃었죠. 삼 년이 흘렀고 팀은 새로운 단서를 찾지 못한 채 계속 수색을 이어갔습니다.
선은 더 이상 아무것도 내놓지 않았거든요. 수색 기간 내내 멜은 자신이 읽었다는 미스터리한 문서를 자주 언급했습니다. 아토차호 생존자 중 한 명이 작성한 문서였는데 거기에는 제독이 세계 최고급 콜롬비아산 에메랄드 칠십 파운드를 몰래 배에 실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멜이 그걸 어디서 읽었는지는 불분명했지만 그는 아토차호의 보물이 금과 은만이 아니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편 팔 년간의 법정 투쟁 끝에 멜은 정부를 상대로 승소했고 마침내 보물에 대한 백 퍼센트 권리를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칠십 년대가 끝날 무렵 멜은 아토차호를 찾는데 이미 육백만 달러 이상을 썼고 그토록 찾아 헤매던 보물은 여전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발견된 작은 유물들은 계속해서 팀을 괴롭혔고 보물이 선 어딘가에 있을 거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바뀌려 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선을 향해 항해하던 중 팀의 자력계가 갑자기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이버들이 물속으로 들어가 확인한 결과 원래 선의 남동쪽에서 금속 물체 여러 개를 발견했죠. 이것들을 지도에 표시하자 원래 선에서 갈라져 나온 새로운 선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배가 침몰한 지 한 달 후에 산산조각 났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잔해가 다른 경로로 이동했을 가능성이 충분했습니다. 그들은 이 새로운 선을 몇 년간 따라갔고 계속해서 작은 보물 조각들이 발견됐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이십일 세 명의 팀원이 비극적으로 사망한 지 정확히 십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소나 스캐너에 크지만 희미한 물체 하나가 포착됐죠. 두 명의 다이버가 즉시 물속으로 들어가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직감을 믿고 그렉 워햄이 동쪽으로 약 백 야드 정도 떨어진 곳으로 헤엄쳐 갔는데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팔십 피트 길이의 난파선이 있었고 그 위에는 은괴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옆쪽에는 동전과 금괴로 가득 찬 상자들이 빛을 반사하며 반짝이고 있었죠. 십육 년간의 수색 끝에 멜과 그의 팀이 마침내 본체를 찾아냈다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놀랍게도 난파선 속에는 엄지손가락 크기의 에메랄드가 숨겨져 있었는데 그것 하나만으로도 팔십만 달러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잔해의 다른 곳에서는 또 다른 에메랄드가 발견됐는데 이번엔 백만 달러가 넘는 가치였죠. 결국 가공되지 않은 최고급 에메랄드 이천 개 이상이 발견됐고 멜의 이야기는 결국 사실로 판명됐습니다. 삼백 년 넘게 바다 밑에 잠들어 있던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보물이 마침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